Z세대가 리퀴드 데스에 열광하는 이유가 뭘까요? 우선 첫 번째는 트렌드의 변화입니다. Z세대는 밀레니얼이나 X세대보다도 술을 덜 마시는 경향이 있죠. 하지만 이 세대들이 비사교적이거나 사람들과의 교류를 싫어하는 건 아닙니다. 실제로 밀레니얼과 Z세대들의 59%가 사교를 위한 무알콜 음료가 필요하다고 했으니까요. 이 때문에 리퀴드 데스가 첫 판매를 시도한 곳 중 하나가 술집이었던 겁니다. 술을 마시지 않아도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어울린다는 느낌이 들게 해주었던 거죠. 이런 트렌드는 공연이나 축제에서도 적용되었습니다. 요즘 젊은 소비자들은 술을 덜 마시고 zero sugar 제품들을 선호하는데 리퀴드 데스가 멋진 대안으로 떠올랐던 거죠. 그리고 리퀴드 데스가 Z세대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던 또 다른 이유는 지속 가능성입니다. Z세대는 다른 세대에 비해서 환경과 지속 가능성에 대한 관심이 많거든요. 우선 플라스틱은 회수율이 너무 낮고 그마저도 재활용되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게다가 재활용을 한다고 해도 저품질 플라스틱으로 downcycling 되기 일쑤고요. 하지만 알루미늄 캔은 회수율과 재활용률 모두 높습니다. 특히 플라스틱 병은 뚜껑을 열 때 미세 플라스틱이 물에 녹아들어 신체에 축적될 수 있다는 위험성도 있죠. 반면에 캔에 담긴 생수는 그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리퀴드 데스도 갈증을 살해한다와 더불어서 플라스틱을 살해한다라는 메시지를 어필하면서 호응을 얻는 겁니다. 1500달러의 바이럴로 시작한 브랜드란 스토리에 멋진 포장과 마케팅, 그리고 지속 가능성, 바로 이게 컬트적인 인기를 얻는 핵심적인 이유라고 할 수 있는 거죠.